하나님이 인생에게 보여주시기 원하는 것은 이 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전도서 3장 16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어제의 본문은 우리가 이 생을 살아가면서 겪는 수많은 때에 대한 하나님의 해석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메시지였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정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판단자들의 불완전한 정의에 대한 실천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죠.
오늘 전도서의 기자는 땅에는 정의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고 그 정의가 없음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심판은 구원의 시작입니다. 정의가 존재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질 때 겉으로 보기에는 정의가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옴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과 하나님의 희망이 이 땅을 향해 있다라는 믿음을 선언하게 되는 것이죠. 함께 16절을 읽겠습니다. 또 내가 해 아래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오늘 전도서를 쓴 솔로몬은 역대에서 가장 중요한 판단자이자 재판관이었죠. 그의 판단조차도 이 땅 안에서 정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판단의 기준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판단의 기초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자신들의 이익과 자신들의 입장으로 모든 판단을 끌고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어서 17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결백한 사람을 죄인으로 규정하고 죄가 있는 사람을 무혐의 처리하는 인간의 법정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정의가 사라졌다고 얘기하죠. 그러나 전도서의 기자는 인간의 정의가 사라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정의, 공의를 우리는 갈망하고 고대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리더십은 내가 세운다. 그들의 모든 판단자, 모든 권위의 핵심은, 근원은 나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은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통해서도 자신의 진리와 자신의 공의를 드러내시며 사회 가운데 하나님은 누구이신지를 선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 이 때가 바로 그것입니다. 창조주요, 심판자요, 판단자이신 그분이 자기의 뜻을 드러내시는 그 시간입니다. 혹시 성도님들 중에서 많은 억울함과 고통 중에 계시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찾는 자들에게 있어서 그 때 가운데 모든 악한 자들을 부끄럽게 만들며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들을 영광스럽게 만드는 승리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계속해서 18절, 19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없는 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오늘 이 두 구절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악인과 죄인 모두 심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선인과 악인은 사람 보기의 기준이지 우리는 모두 아담의 원죄 속에 빠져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생 앞에서 심판을 통과해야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 되어집니다. Jesus의 십자가가 바로 그 궁극적인 심판을 완성하셨죠. 우리의 죄인됨, 우리의 부끄러움은 바로 우리의 죄의 본성을 따라 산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짐승과 같은 호흡이라는 의미이죠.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은 짐승이나 식물과 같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기의 욕구와 탐욕과 본성을 쫓아 살아가기에 그들에게는 구원을 찾을 수 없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Jesus이 우리에게 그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감사로 받아들이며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호흡을 주신 것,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다시 살아날 수 있음을 감격하는 성도로서의 영생에 대한 소망을 고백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이 땅에서부터 영생까지 우리를 이끄는 안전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희망이며 생명입니다. 계속해서 전도서 기자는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은 누구이며 우리는 어떠한 인생을 이 땅에서 살며 주님과 동행해야 되는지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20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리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은 흙으로부터 왔습니다. 창세기 2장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고 그 사람이 의미와 가치를 갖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안에 컨텐츠로 주어졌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인생의 무브먼트이자 에너지이자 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알게 되어졌고 하나님이 만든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영광스러운 사명을 갖게 되어졌죠. 그래서 인간은 창의적이며 인간은 세상을 돌볼 수 있는 가치 있는 존재가 됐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흙인 존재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가 되려는 아담의 정신이 아담과 하와의 가정을 무너뜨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잃어버리게 되어졌죠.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창조 정신으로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가능하죠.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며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으로 채우길 원하십니다. 공의가 없는 세상, 정의가 없는 세상의 이유는 하나님의 그 뜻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전도서의 기자는 다시 우리의 근원에 대해서 얘기하며 우리의 인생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창조주의 권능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1절, 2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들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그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려오고 올 자가 누구이랴. 오늘 마지막 이 묵상을 정리하면서 전도서 기자는 자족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복은 세상의 삶 속에서 진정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깨닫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베드로는 Jesus의 수제자로서 3년 반 동안 함께 그분을 쫓았지만 그러나 메시아를 옆에 두고도 그분이 참된 메시아인지를 알지 못했죠. 베드로의 마음속에서는 자기의 사회적인 결핍, 학력의 결핍, 재산의 결핍을 Jesus의 성공을 빌려서 자신도 Jesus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자기도 높은 자리를 통해 자기의 열등의식을 바꾸려고 Jesus을 쫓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뜰에서 Jesus을 전혀 알지 못한다고 부인한 장면을 본다면 그는 Jesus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따랐던 것이죠. Jesus은 그 순간 인간의 법정 앞에서 베드로의 그 모습을 보며 침묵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6절에 보면 제자들의 행적과 위치, 또 Jesus의 가르친 복음에 대하여 그는 침묵하며 자기의 제자들을 끝까지 보호하셨죠. 그것이 십자가의 죽음까지 연결되어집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은 Jesus을 만나야 참된 안정과 평화를 누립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스스로 감사하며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분의 참사랑 안에 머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Jesus의 공의는 죄인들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자기의 몸을 죽임을 통해 그 정의를 실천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어느 누구도 비난하거나 어느 누구도 공격하지 않으시고 그 죄값을 지불함으로 우리를 죽음에서부터 건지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 참된 그 Jesus의 사랑을 만난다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불의와 어떠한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사랑 하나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Jesus의 그 핵심은 자기는 힘이 있었지만 그 힘을 자랑하지 않으시고 힘없이 넘겨지심을 통해서 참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순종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그것이 약해 보이고 실패한 것 같은 죽음처럼 보였지만 그 죽음이 있었기에 부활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주어지는 인생의 때 불의의 고통, 그리고 우리의 존재에 대한 상실과 우울과 두려움들이 혹시 있다 할지라도 오늘 기억하십시오. 그곳에서 우리가 우리의 육적 자아가 죽어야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우리 안에 영광스럽게 주어집니다. 주님 안에서 감사와 기쁨을 누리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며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다하기까지 우리를 살리신 Jesus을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어떤 때와 어떠한 불의와 어떠한 환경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영생에 대한 소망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